사업을 하시는 분은 막혔던 이제 금전이 회수가 되는 걸로도 볼 수가 있고, 뭐 하고 계신 업이 있다면 업의 행보가 이제 출행이 많아진다든지 바빠진다든지. 안녕하세요. 대구점집 왕꽃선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2024년 갑진년 하반기 돼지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 돼지띠 분들 인생 살아가면서 가장 힘들었던 일들과 상황들은 뭐가 있었을까요?
올 상반기 들어서 갑진년에 이제 돼지띠 분들이 건강적으로 대체적으로 건강이 좋지를 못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자식궁에 대한 근심이나 우환이 많이 끼고 들어오신 걸로 보입니다.
건강이 좋지 않았고 자식으로 인한 걱정이 좀 많았다.
네.
그럼 자식으로 인한 걱정들은 좀 왜 생겼을까요?
올해 갑진년이나 이제 갑진년의 돼지띠 분들이 대체적으로 보면 조상이나 귀신살이나 귀문관이 많이 펼쳐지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직성대로 콩 심은 데 콩 나야 되는데, 자, 본인 직성대로 이렇게 풀어지는 게 없고 심중대로 의중대로 풀어지는 게 없다고 보셔야 돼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하반기 운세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 돼지띠 분들은 이런 자식 걱정도 했었고 건강도 좋지 않아서 하반기가 더 기대가 될 것 같은데, 돼지띠 분들의 하반기 운세 흐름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하반기 들어가지고는 집안에 곡성 소리가 나고 다 염불 부정이 좀 끼고 집안에 이제 상문이 조금 끼고 들어올 수가 많아요. 상문에 영향도 있을 것이고 그 영향에 따라서 손재가 될 수도 있고 자식궁이 조금 나쁠 수도 있고, 게다가 본인의 이제 건강 관세까지도 악화가 되실 수가 있겠어요. 원래 사고를 특히나 좀 조심하셔야 되고, 평지를 다니시더라도 노중길을 다니시더라도 낙마수, 횡행수, 조금 평지 낙마 노중의 횡행들도 많이 걸려서 오시는 격이라서 자동차도 자동차고 사고수도 좀 많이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제 하반기로 들어서 연말 정도 가시고 보면은 이게 자꾸 사람들하고 다퉈야 되는 시시비비나 관청 소송이 된다든지 저 액사나고 수사나온 일들이 자꾸 따라들고 들어와요. 그래서 올해 인간 구설, 인간 시비가 올해 연말에 들어가지고 사람들 좀 정리를 하고 가야 되나 어떻게 가야 되나 하는 그런 수까지 같이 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자처하는 이제 고독이 벗고 외로움이 이제 벗어 들어오라는 그런 격이 되놨어서 올해 이제 연말 쪽으로 가면 좀 조심을 하셔야 되겠어요. 돈은 어차피 뭐 돼지띠 분들이 뭐 돈도 돈이지만은 이제 건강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 금전은 어찌됐든 간에 돈은 안 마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금전으로는 올 연말 되면은 조금 물꼬가 튄다, 흐름이 조금 좋다라고 볼 수는 있겠는데, 대체적으로 이제 건강이나 사고 쪽으로 갑자기 겁살이 든다든지 그런 식으로 급하게 사고가 나면 크게 다치거나 크게 아프거나 하는 그런 수가 꼈어서 올해는 사고수 좀 조심하고, 가족 간에 안팎으로 본다면 안으로는 가족 간에도 불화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음,
자식궁에 아까 초입부에 근심이 끼고 우환이 낀다 그랬으니까 가정적으로도 조금 잘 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이렇게 들어봤을 때 돼지띠 분들은 참 조심해야 될 게 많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조심해야 될 부분 알아보기 전에 선생님께서 이제 금전 쪽으로 더 좋아진다라고 했잖아요.
네.
희망차게 금전운은 좀 어떤 식으로 해서 좋아지게 되는 걸까요?
뭐 사업을 하시는 분은 이제 뭐 막혔던 이제 금전이 회수가 되는 걸로도 볼 수가 있고, 또는 거래처가 늘어나는 걸 수도 볼 수가 있고, 뭐 하고 계신 업이 있다면 업의 행보가 이제 출행이 많아진다든지 바빠진다든지 그런 인기를 얻고 명예를 얻고 대외적으로 인정을 받는 그런 수로 볼 수가 있겠고요.
음, 음,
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도 진급이 될 수 있고 승격이 될 수 있는 그런 운기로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음,
투기가 됐든 부동산에 이제 뭐 문서가 됐더라도 수확이 있는 거고, 변동이 됐더라도 이제 나한테 덕이 있는 거지, 덕이 있고 이제 조금 남는 장사가 된다, 뭐 이런 좋은 개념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좋은 것들을 받기 위해서는 선생님께서 말한 조심해야 될 부분 잘 지킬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식 걱정과 집안 상문, 사고와 사람 다툼 시시비비를 조심하라고 해주셨는데 거기 안에서 사람들이 좀 잘 피해갈 수 있게끔 한 번 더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돼지띠 분들 올해 특히나 이제 겁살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아주 다치게 되면 크게 다쳐서 일반적이지 않게끔 몸에 큰 흉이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고수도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이게 가정 안팎으로 좀 시끄러우라고 하는 시시비비가 계속 따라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 유념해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 안에서 더 자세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를 주셔서 상담을 받으시고 행복한 인생 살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끝으로 우리 돼지띠 분들에게 하반기 메시지 남길 부분 있을까요?
네, 돼지띠 분들 기본적으로 재물복도 끼고 식복도 끼고 복이 돼지띠 분들이 돼지 이제 동물을 생각하면 돼지띠 분들이 복이 대체적으로 따라져 있는 게 많아요.
음,
많은데 문제는 이제 현상 유지만 잘 해가도 현상 유지만 잘 해가도 이제 괜찮을 건데, 범하고 이제 과유가 불급돼서 내 그릇에 맞지 않는 이제 그릇을 차고 들어오면 넘치는 격이에요.
음,
과욕은 금물이고 욕심이 지나치면 화를 부르라 그랬다고, 현상 유지만 조금 잘 해가셔도 괜찮은 하반기로 보이니까 올해 사고 조심하시고 건강관리 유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